안녕하세요, 부남입니다. 오늘은요, 어, 그냥 이것저것 돌아다니다가 먹을 곳이 없나 하다가, 어, 수타짜장이 있다 그래서 한번 왔습니다. 궁금해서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자, 우선 메뉴는, 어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다 간단하게 돼 있네요. 여기서, 어, 저는 볶음밥, 그리고 일단 저는 볶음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어우, 오니까 점심시간이라서 그런가? 은근히 사람이 많아요. 손님들이 한 테이블 빼놓고 전부 다 사람이 꽉 찼어요. 아, 은근히 사람 많네. 괜히 와가지고 득템하는 거 아니야? 일단, 어, 저희는 볶음밥하고, 어, 짬뽕을 하나 주문했어요. 제가 이 중국집을 오게 되면 가장 먼저 처음, 처음 이제 방문하는 곳은요, 제가 거의 볶음밥을 시켜요. 그러면 이 볶음밥을, 볶음밥하고 짜장하고 짬뽕의 맛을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볶음밥을 시켰습니다. 자, 드디어 볶음밥이 나왔습니다. 어, 구성은요, 그냥 일반 볶음밥처럼 짜장하고, 어, 국물은 이제 짬뽕 국물 작게 나왔네요. 그리고 김치, 야, 좀, 근데 좀 뭔가 좀 부실하긴 한데 계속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짬뽕 국물부터. 일단 짬뽕 국물은 담백하고, 네, 담백하고 그냥 평범해. 평범한데 많이 짜요. 좀 짠맛이 강한, 어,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짜장 한번 먹어봐야죠. 여기다. 아, 꿀볶음밥이구나. 아, 어, 이 집의 볶음밥 스타일은 일단 볶음밥에는 간이 전혀 안 돼 있어요. 간이 전혀 안 돼 있고, 어, 전체적인 짜장이나 짬뽕이 짠맛이 나요. 그러니까 이 볶음밥을 드실 때는 같이 비벼서 드시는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어, 볶음밥이 이렇게 꼬들꼬들하진 않아. 그러니까 이 짜장하고 볶음밥하고 비벼서 드시는 그런 스타일 같아요. 아, 이건 좀 살이 있으니까 하고 짜장하고 볶음밥을 한번 같이. 맞네. 음, 그래야 간이 되는구나. 간이 되는구나. 일단 음, 비벼 먹는 스타일 볶음밥이. 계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야, 이거는 완전 오늘 대박 같은 건데.
안 뜯어져.
아이고, 짜다. 아, 아, 드디어 다 먹었습니다. 어? 볶음밥 칠천오백 원. 인데요. 음, 그냥 무난하게 먹을만 합니다. 네, 이상 부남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운 날 감기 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